오늘은 상당히 개성 넘치는 냉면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파주 문산에 가면은 상당히 오래된 이 개성 있는 이 냉면 맛집이 있습니다. 이 파주 문산 사시는 분들은 다들 안다는 그런 집인데요. 저도 상당히 오랜만에 방문하였습니다. 이 파주 문산에 위치해 있는 모아냉면입니다. 모아냉면은 현재 거의 이십 년 넘게 영업 중인 노포 냉면집인데요. 다른 곳에서는 맛볼 수 없는 그런 냉면을 보여주고 있어서 파주 문산 가면은 꼭 한 번쯤 가봐야 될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이 식당 앞과 옆으로 이 전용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 편하게 할 수 있는 곳이고요. 이곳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이고 명절에만 휴무입니다. 내부는 신발 신고 들어가면 되고요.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 저 안쪽에 룸도 있어서 모임하기에도 되게 좋은 곳입니다. 식사 시간대에는 손님들도 많이 몰리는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. 메뉴판을 보시겠습니다. 메뉴판, 이 식탁 테이블별로 메뉴판이 있는데 메뉴들 사진과 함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상당히 좀 메뉴 고르기에 좋고 구이 메뉴도 있는데 돼지 주물럭도 꽤 맛있는 그런 곳입니다. 일단 동, 뭐 겨울철 메뉴로 만둣국, 뭐 떡만둣국, 만두랑 뭐 떡국도 있는 곳이어서 겨울철 방문해도 좋고 주류랑 음료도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. 특히 아이들 좋아하는 뽀로로 음료수 있어서 아이들과 함께 가도 되게 괜찮은 곳이고요. 테이블에 있을 것 다 있고 자리에 앉으면 바로 물이랑 이 육수 주전자부터 주시는데요. 육수가 상당히 좀 함흥냉면집처럼 맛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열무김치도 주시는데 아삭한 열무김치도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. 소주도 한 병 주문했습니다. 소주는 아직 사천 원 받고 있더라고요. 혼자서 술 마실 때는 언제나 참이슬 빨간색을 마시는 원필름입니다. 이어서 제가 주문한 음식들이 곧바로 나왔습니다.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할 수 있는 물냉면과 아롱사태 수육을 주문하였습니다. 그럼 먼저 이 아롱사태 수육 소자 이 반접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접시라고 하지만 양은 꽤 넉넉한 편이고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비주얼의 이 아롱사태 수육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보통 집들은 아롱사태 수육이라고 하면은 얇게 썰어져서 나오는데 이 집은 두툼하게 썰어져서 나오는 아롱사태 수육이 상당히 식감 좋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. 아롱사태란 부위라고 하지만 전혀 질기거나 뭐 그러지도 않고 꽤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서 되게 좋고요. 그럼 이어서 물냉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물냉면 비주얼도 좋고 양도 넉넉한 그런 물냉면으로 나왔고요. 다진 고기가 고명으로 있는 게 좀 독특하고 배부터 뭐 오이, 무김치까지 다 있고 삶은 계란까지 있고 하여튼 면살이 넉넉해서 잘 육수랑 잘 풀어져서 먹어주면 됩니다. 이 집의 냉면은 뭐랄까 이 함흥냉면과 평양냉면을 합쳐놓은 듯한 좀 그런 맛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면발이 전혀 뭐 함흥냉면처럼 질기지도 않고 평양냉면처럼 툭툭 끊기는 맛이 되게 괜찮고, 육수 또한 이 소고기 육수에 동치미 그리고 뭐 간장도 좀 섞여 있는 듯한 되게 오묘한 그런 맛이 있어서 매력이 넘치는 냉면입니다. 확실히 오랜만에 방문해서 먹으니까 냉면 맛있다는 생각 들고, 선주 후면답게 술 한잔 마셔주고 이 냉면 한 입 먹어주면은 아주 술안주로 좋다는 생각 들고, 뭐 술 마신 다음날 해장용으로도 먹기에 되게 괜찮은 그런 냉면 한 그릇이기도 합니다. 냉면에 이 아롱사태 수육과 함께 또 먹으면은 더 맛있는 맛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. 아롱사태 수육은 이 와사비 같이 좀 올려서 먹으니까 더 맛있고 면발과 함께 또 씹어서 먹어도 꽤 맛있는 그런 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롱사태 수육이랑 이 물냉면이랑 궁합이 되게 좋다는 생각 들고요. 오랜만에 또 방문해서 먹는데 확실히 이 집에 있어도 가끔씩 생각나는 그런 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른 집에서 맛볼 수 없는 이 냉면과 이 수육을 맛볼 수 있는 모아 냉면인데요. 파주 문산에서 오랜 시간 영업한 이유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 번쯤 이 파주 문산 가시면은 방문해서 이 다른 집에서 맛볼 수 없는 이 냉면과 아롱사태 수육을 좀 한 번쯤 맛보시는 걸 꼭 추천드리고 싶은 곳이고요. 좀 거리가 멀긴 하지만 그래도 야외 좀 주말 이런 때 드라이브 나가서 가볼 만한 곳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물냉면 같은 경우에 육수부터 면발까지 이곳만의 개성이 넘쳐서 상당히 좀 사랑스러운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